혹시 담배를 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혹시 그렇다면 담배 때문에 피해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흡연구역에서 담배를 피지 않고 길에 걸어 다니면서 피는 사람들 때문에 조금 피해를 본 적이 있습니다.
혹시 흡연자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나요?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끊으셨으면 좋겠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담배를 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지금도 피고 있습니다.
혹시 담배를 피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중학교 때 친구들 따라서 호기심으로 한번 폈는데 계속 피게 됐습니다.
혹시 금연을 시도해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네, 금연은 파이프도 써보고 금연껌도 씹어봤지만 쉽지 않더라고요.
니 언제까지 담배 필 거야? 아, 왜 그래?
담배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담배 숲을 지나가면은 폐암 걸려 나온다. 즐겁게 담배 피다가 뇌졸중 걸리고, 즐겁게 담배 피다가 중이염 생겼네. 폐암도 걸리고 비염도 걸리고 발기부전되고 큰일 났다. 방법은 금연뿐이래. 모두 금연합시다. 방법은 금연뿐이래. 모두 금연합시다.
담배 필 때는 흡연실,
담배 필 때는 흡연실 부탁이에요.
간접 흡연은 싫어요.
간접흡연 너무 싫어 싫어.
간접 흡연의 위험성은 폐암 발생률 2배고요. 중앙 감염 질환 4배고요. 천식 걸릴 위험성 6배. 호흡기 질환, 미숙아 출산, 타인의 건강 위협, 간접 흡연 싫어요. 간접 흡연 싫어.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친구한테 금연을 권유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혼자 금연하기 힘들면 금연 상담을 받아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담배 대신 건전한 취미생활을 즐겨요!
아이 참 금연 쉽다.
청소년 흡연율은 해마다 줄어들고 있지만 뿌리가 뽑히지 못한 이 현실. 담배 광고는 화려하게 제작되고 고등학생들이 쉽게 담배를 구매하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현재 고3 학생들의 흡연율은 4명 중 1명이 흡연하는 상황. 이 수치는 OECD 성인 흡연율 평균과 같은 수치라고 합니다. 청소년 흡연율은 곧 성인 흡연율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청소년 때부터 담배를 피지 않고 담배를 빨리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담배의 피해로 한 고등학생의 하루, 아니 평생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인천광역시 남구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 학생의 하루를 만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지금 학교 가고 있어요.
학교가 어디예요?
저기 정석항공고 다니고 있어요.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아, 한 8시쯤 일어났는데. 아, 개운하지가 않네요. 아, 진영! 진영, 담배 피러 가자, 담배. 빨리, 빨리, 빨리.
뭐라고?
담배 피러 가자고.
아, 뭐 아침부터 담배야.
야, 담배는 아침에 찾아야 제맛이지.
니 언제까지 담배 필 거야?
죽을 때까지 평생.
이 친구가 아침마다 끌고 와서 담배 피는데 불편한 점 없어요?
옆에 있으면 담배 연기 때문에 숨 쉬는 게 좀 불편해.
친구한테 담배 끊어보라고 권유한 적은 있어요?
아, 권유한 적은 있죠. 근데 제가 말 안 들어요.
이렇게 친구를 데려와서 담배를 피면 친구한테 피해가 간다는 점 알고 있나요?
피해요? 담배 안 피잖아요.
누가 담배를 안 피워요?
친구가 담배 안 피잖아요.
아, 친구가 담배를 안 펴서 친구한테는 피해가 안 간다?
네.
저기 학교 안 가세요? 지금 시간 꽤 된 것 같은데.
야, 시간 됐다.
아, 진짜?
예진 빨리 와.
아, 힘들어, 진짜.
아따, 왜 이렇게 기침을 심하게 한다냐. 아이고.
아, 나도 모르겠어. 아, 요즘 자꾸 기침이 나네.
너 어디 아픈 거 아니야? 보건실 가봐.
아, 그래야겠다.
아, 다녀와. 어, 왜 그래? 야, 괜찮아? 야, 야.
나 아까 왜 쓰러진 거야?
그거 너 요즘 담배 많이 펴서 호흡기에 질환 있는 것 같아, 보건선생님이. 야, 니 담배 끊어.
아, 그래야겠다. 이제 진짜 담배 끊어야겠다.
그래, 잘 생각했어. 급식 먹으러 가자.
그래?
금연을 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 담배 대신에 껌과 사탕을 먹는 건 어떨까요? 또한 금연을 해야 하는 이유를 찾아보세요.
혼자서 금연하기 너무 힘들 때 보건복지부에서 금연치료를 도와줍니다.
담배가 타드는 것처럼 담배를 피면 나의 생명줄도 타들어가는 것을 명심해주세요.
나와 가족, 이웃 친구를 위해 금연을 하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그거 너 요즘 담배 많이 펴서 호흡기에 질환 있는 것 같아, 보건선생님.